안녕하세요. 지금은 오늘 몇 시야? 아, 빼빼로데이 전날 11월 10일이고요. 영상을 왜 찍게 됐냐면요. 이거 보여주려고 찍었어요. 이쁘죠? 이제 또 영상을 올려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두 번째 영상 뭐 올릴까 좀 생각을 해봤어요. 생각해봤는데 제가 채널명이 찐훈이지 않습니까? 찐후니? 그래서 친구가 없다 이 뜻이거든요. 아, 그리고 그 첫 영상 그 댓글에 막 찐따 아니다, 저거 친구 없는 거 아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이게 좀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게 그 댓글 단 애들이 그 고딩 때 친구들이어가지고 그냥 그렇게 적은 것 뿐이지 제가 대학교 들어와서는 친구가 진짜 한 명도 없어요. 대학교 친구가 한 명도 없고 과에도 막 따로 밥 먹거나 뭐 그런 애들도 한 명도 없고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일단 만나야 되잖아요. 사람을 모르는 사람이라도 뭐 인사를 하고 할 수 있는 시간, 그 교양이 화요일에 그 이거 오후 3시부터 6시까지 하는 그거밖에 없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제 목표는 그냥 아무 사람이나 붙잡아가지고 남자 여자 상관없이, 아마 남자일 것 같긴 한데 제가 좀 소인배여가지고 남자일 것 같긴 한데 남자한테 말을 걸어가지고 일단 저랑 친해지게 만들어요. 친해지게 만든 다음에 이제 좀 얘기도 하면서 밥도 먹고 그런 식으로 친해지는 그걸로 끝날 거예요. 그래서 이게 <laughs> 대학에서 막 이런 게 처음이다 보니까 어쨌든 쫄리긴 한데 또 그냥 옷 같은 거 입고 가면 재미없지 않습니까? 야, 이 티를 입고 가는 게 뭔가 관심을 끌기 딱 적합하다. 이걸로 좀 조지고 가보려 합니다. 그리고 이거를 밖에서 입기는 좀 곤란하니까 이렇게 막 후드티 같은 거 하나 걸치고 이걸 숨겨요. 숨긴 다음에 뭐 어떤 사람이랑 얘기를 하고 좀 친해지면 이거를 벗는 거죠. 옆자리에서. 약간 좀 이상해 보이게. 예, 그래야 좀 조회수도 잘 빨리기도 하고 어그로도 충분하고 예, 그렇습니다. 예, 아무튼 저의 계획은 이렇고요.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예, 제가 한 줄 빼먹었는데 저거 채워서 실행을 해보면 됩니다. 설치되나요?
포즈 모델은 사람만 되는 거다. 그러니까 이런 강아지에서 막 나타나는 거는 눈, 귀 이런 게, 코 이런 게 있으니까 비슷하니까 해주는 거지만 몸 같은 거는
하게 된다. 이를테면 뭐 사형제 거주대 논란이라든지.
보자고 했는데 내가 밀었어. 지금까지.
가라 그냥. 지금까지 야 이건 <laughs> 확실히.
이건 좀 그럼 좀 가라.
네, 여러분들 오늘 런닝을 끝냈습니다. 오늘 겨우 그 교양에서 처음 보는 사람한테 말을 걸어봤는데, 그 교양 시작하기 전이, 교양 수업 시작하기 전이었거든요. 그래서 좀 괜찮아 보이는 분한테 말을 걸었는데, 저 뭐야 옆자리에 앉아서 좀 친해지고 싶다, 이거 뭐 영상 찍어도 되냐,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양해를 구했는데 이제 안 하면 안 되겠냐고 <laughs> 그분이 그러셔가지고 그 말 듣자마자 좀 뻘쭘해지더라고요. 좀 많이 뻘쭘하고 그러고 좀 그랬어요. 뭔가 처음 모르는 사람한테 말 걸어봤는데 이게 그 사람 그분한테 이제 거절당하고 나니까 이제 다른 분한테 얘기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 뭔가 자존감이 깎인 기분?
어쨌든 그래서 이제 앞으로 그냥 아예 모르는 사람한테는 말을 좀 약간 깝치는 걸 좀 자제하도록 하고 이제. 어, 잠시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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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
오줌 마려워.
아, 신기하다.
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 잠시 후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오.